They want to control content. So AT&T wants to be Comcast, Comcast wants to be Disney, Disney wants to be a cable company. They're all trying to figure it out. And guess what? Fortunes and empires are being determined right now because we're not sure who the winners and losers are going to be.
제 수업 끝나고 집 가는 길인데 아까 먹었던 그 햄버거에 있던 sweet potato fries가 좀 남아서 집에 가져가고 있어요. 그 냄새가 진짜 너무 좋아서 지금 걸어가면서 하나 집어먹고 싶어요. 이제 집에 와서 과제를 마저 하려고요. 이제 여기 있는 이 article 커피에 젖은 그 처참한 article들을 다 읽고 교수님이 주신 문제에 여기 article 내용들을 적용해서 답을 작성해야 해요. 한 짧은 레포트를 쓰면 돼요. 하기 싫다. 지금 과제를 다 하고 히터를 켰어요. 이게 얼마 전에 아마존에서 시킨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따뜻한 바람 나오고 타이머 기능도 있고. 근데 제가 히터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이거를 틀면은 너무 건조해져서 입술도 막 아프고 코도 답답하고 피부도 막 너무 건조해져서 싫은데 집이 너무 추워서 어쩔 수가 없어요. 어제 처음 쓰고 오늘 지금 두 번째로 쓰는 건데 그냥 타이머 맞춰놓고 한 몇 시간 틀고 그러고 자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막 후기 같은 거 보면은 막 콘센트가 막 녹고 막 이런 경우도 진짜 가끔 있더라고요. 막 후기가 꽤 있었는데 그래도 얘가 평점이 좋은 편이었거든요. 그래도 혹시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니까 다 쓰면 항상 코드를 뽑아놔야 돼요. 불나면 안 돼.
Thank you. 제가 좋아하는 버블티 가게가 있는데 거기서 샀어요. 초점이 이게 kumquat and lemon fiber jelly. 근데 이 kumquat이 검색해보니까 금귤이라고 하더라고요. 맛있어요.
사진 찍는 거야? 영상 찍는 거야?
영상. 말하지 말아줄래?
싫은데?
그래. 이게 시간이 안 나와 있어서 좀 밥이 몇 분 남았는지 알 수가 없네. 왜 자꾸 밥을 보여주냐고. <laughs> 내가 밥을 얼마나 못 자는지 지금 그만 보여줘도 된다고.
진 거 좀 보라고.
이게 뭐야? 밥을 좀 넣어볼까? 이만큼. 야매로 내 맘대로 만들기.
맛은 보장했고.
응. 맛보지도 않고 지금 간장 넣었어. 내 신공 보여줘. 응? 응? 너무 무겁다.
그래 손잡이 똑 떨어져.
팬이 무거운 걸 생각하지 못했어. 야, 실패. 기본이지 않나. 야, 이거 안 들어가게 조심하고.
솔직히 이렇게 해서 그냥 계란이랑 대충 먹으면 맛있을 거야.
왜 찍는데?
과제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주스가 너무 마시고 싶어져가지고 지금 주스 사러 가요. 아직 6시 반밖에 안 됐는데 벌써 어둡네요. 지금 할로윈이라고 이런 것들 파는데 이게 여기 복도에 떨어져 있는데 너무 너무 무서워요. 되게 무서워. 주스랑 이것저것 몇 개 더 사서 집 가고 있어요. 지금 배가 고파서 판다 익스프레스를 사왔어요. 밥 먹을 게 없어서 보다가 저번에 먹고 남은 김치가 있어가지고 나머지 김치볶음밥을 또 만듭니다.
완성됐어요. 김은 저번에 다 먹어서 없고 그냥 이렇게만 먹어야 돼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원래 오늘 오후에 수업 있는 날인데 조별 과제 조원들이랑 미팅이 생겨서 지금 가고 있어요. 과제를 대충 마무리하고 다음 수업을 하러 갑니다. 다음 수업은 이 건물에서 해요. 수업 중에 리스크 매니지먼트라는 수업이 있는데 그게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해야 되는 과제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잘 모르겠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수업 조교분을 방금 만나고 질문을 하고 왔어요. 그러고 딱 나와서 이제 과제를 마무리하고 보니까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더라고요. 지금 5시가 넘었는데. 그래서 뭘 좀 먹으려고요.
지금은 저녁 7시 정도 됐고, 저는 다음 주에 시험이 하나 있는데 그 시험 과목 총 정리해주는 세션이 있어가지고 거기 갔다가 왔어요. 분수대 소리가 엄청 크네. 아무튼 거기 가서 이제 시험 전 총정리 같은 거 좀 듣고 이젠 다른 수업 과제를 하러 택센터로 갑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하루 종일 학교에서 과제하고 공부하고 미팅 2개 뛰어다니고 바쁜 하루였어요. 이제 여기가 택센터 가는 길이에요. 밤 되니까 뭔가 캠퍼스가 되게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조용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얼른 과제를 대충 마무리하고 집에 가려고요. 너무 어두워지면 안 되니까. 아직 7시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어둡지? 이제 과제를 다 마무리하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 지금은 8시가 좀 넘은 시간이에요. 너무 피곤해서 집 가서 얼른 옷 갈아입고 히터 틀고 이불 속에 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아직 11월도 안 됐는데 너무 춥네요. 지금 새끼손가락에 시려서 약간 감각이 없을 정도. 빨리 집 가고 싶다. 근데 집도 별로 안 따뜻한데. 학교가 제일 따뜻해. 며칠 만에 캠퍼스가 단풍물이 들었어요. 엊그제까지는 되게 초록초록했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되게 가늘게 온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우산을 아무도 안 쓰고 있어요. 근데 별로 춥진 않아요. 한 10도 정도?
방금 푸드트럭에서 이걸 샀어요. 이제 이것들이 팔라펠이라는 건데 병아리콩을 갈아서 동그랗게 말아서 튀긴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약간 녹두전 맛도 나고. 지금 택센터에서 과제 다 하고 집 가는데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너무 추워요. 아, 진짜 추워. 빨리 집 가고 싶다. 오늘 할 거 진짜 많은데 그냥 침대에 계속 누워만 있고 싶어요. 지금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데 진짜 아무도 우산을 안 쓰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코트 젖기 싫어서 우산 썼어요. 방금 전까지 택센터에서 공부하고 이제 집 가고 있는데 진짜 깜깜해졌어요. 이제 다음 주부터 시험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도 <laughs> 바빴는데 다음 주는 더 바쁠 예정이에요. 아, 추워. 아니, 원래 이제 보통 한 학기에 시험을 2번 정도 보잖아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그런데 저희 학과는 보통 3번을 봐요. 중간고사 2개, 기말고사 하나. 그리고 거기에 대해 퀴즈도 엄청 많이 있고.
그래서 좀 시험 끝나면 다음 시험 또 기다리고 있고 약간 그런 스케줄. 이제 집 와서 공부 마저 할 건데 간식으로 <clears throat> 이 저지방 오레오랑 맥심 커피 마시면서 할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뜯으면은 이렇게 오레오가 이렇게 가지런히 들어있는 건데 제가 한번 떨어뜨렸더니 다 난장판이 돼 있네요. 아무튼 얘네들을 먹으면서 공부를 마저 할 거예요. 요즘 날이 갑자기 확 추워져서 지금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얼굴에 막 열이 오르는데 그래서 자기 전에 이 감기약 먹고 잘 거예요. 이게 day라서 이제 낮에 먹는 거거든요. 그리고 밤에 먹는 거는 또 따로 있는데 그거는 먹으면 잠이 엄청 많이 와서 내일 일찍 일어나서 시험 공부 마저 해야 돼가지고 day 낮에 먹는 걸로 먹으려고요.